고달픈 이 시대에 세파를 헤쳐나가는 아버지들이 있습니다. 이 아버지들의 고달픈 삶을 시로 표현한 시인이 있습니다. 이정록 시인인데요. 이분이 연탄이란 시로 아버지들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예비란 연탄 같은 거지. 숨구멍이 불구멍이지. 달동네든 지하 단칸방이든 그 집 가장 낮고 어두운 곳에서 한숨을 불길로 뿜어 올리지. 헉헉대던 불구멍 탓에 애비는 쉬 부서지지. 갈 때 되면 그제야 낯달처럼 창백해지지. 가정을 세우기 위해, 가족을 지키고 살리기 위해 몸과 마음이 망가진 아버지, 연탄불처럼 자신의 온몸을 불사르지 않고는 숨막히는 현실을 버텨내지 못하는 이 시대의 아버지들. 그래도 자녀들 생각에 전쟁터 같은 삶을 포기할 수 없는 그런 이들이 오늘의 아버지들입니다. 우리 장로님들, 집사님들, 남자 집사님들, 정말 귀한 아버지들입니다. 이 명절 끝에 많이 힘드셨죠. 운전하실라 졸음이 와도 옆구리 찌르는 아내 덕에 또 잠을 깨면서 고향도 다녀오시고 고달픈 아버지들을 시인은 노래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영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분이실까요? 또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실까요? 오늘 본문은 노아 홍수 사건 후에 되어진 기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노아 홍수 후의 사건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홍수 사건과 그 사건을 정리해 가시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아버지 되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어떤 분이실까요? 첫째로는 징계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징계하시는 아버지. 사실 모든 아버지는 자녀를 사랑합니다. 그 사랑이 넘쳐서 때로는 무분별한 사랑으로 무조건 사랑할 수 있죠. 그래서 그 사랑 때문에 오히려 자녀가 망가지는, 너무 사랑이 많아가지고 망가지는 경우도 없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님은 사랑이신데요. 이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이시지만 그렇게 무분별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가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또 한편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에 자녀인 우리를 사랑하시되 어떤 사랑으로 사랑하시냐면 공의로운 사랑으로 사랑하십니다. 무분별하지 않는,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해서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를 기뻐하는 사랑. 그래서 무법한 일을 눈여겨보시고 그냥 버리지 않으시는, 간과하시지 않는 아버지이십니다. 자식이 도둑질을 해도 아이고 잘됐다, 잘했다, 남의 걸 훔쳐와도 박수치는 그런 아버지가 아니십니다. 잘못하면, 자식이 잘못되면 밤잠을 못 자고 어떻게 하든지 그 자녀가 바로 서기를 바라는 것이 건강한 아버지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자녀의 죄를 <clears throat> 징계하지 않는다면, 자녀가 잘못해도 내버려 두는 아버지라면 그 자녀가 친자식이 아니든지, 그리고 자식을 아예 포기했든지 아마 그럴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는, 건강하게 사랑하는 아버지는 그 자녀를 결단코 포기하지 않을 것이고, 그렇다면 그 자녀의 잘못을 징계할 수밖에 없습니다. 징계는 심판이죠. 두렵고 아프고 괴로운 일입니다. 악한 아버지들은 마음에 미움을 품고 자식을 때리고 심지어는 버리죠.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이시기에 공의를 집행해서 죄를 징계하시더라도 그 마음에는 사랑을 품고 끝까지 사랑하시고 아파하심으로써 때리시는 아버지 하나님은 오히려 더 마음 아프신 사랑으로 자녀를 징계하십니다. 하나님의 최초의 창조 인간이 아담 부부이시죠. 아담 부부를 에덴에 살게 하셨는데 모든 것을 다 주셨어요. 그런데 딱 한 가지, 계명도 여러 가지도 아니에요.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큼은 따먹지 마라. 이 계명을 주심으로써 하나님과 우리가 창조주요 피조물이라는 이 관계를 확실하게 매듭짓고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고 창조주를 기억하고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런 질서 있는, 그리고 분수를 아는 그런 반듯한 자녀로 살기를 원하셨는데 아담 부부는 그 한 계명을 깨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여지없이 배신하고 그 경계선을 넘어갔어요. 그 후로 인간은 에덴에서 추방을 당하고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됐는데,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창세기 6장 11절에 보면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홍수 심판을 할 그때 당시에 세상이 어떠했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가득했다. 땅에 가득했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6장 13절에 보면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모든 피가 뛰는 이런 육신을 가진 모든 존재들이, 모든 생물들이 악이 가득했다는 거예요. 포악함이 넘쳐서 그 땅에 가득 찼어. 이제 끝날이 다 왔다. 그러므로 이제는 심판하지 않을 수 없다. 지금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죄를 참고 참고 참으시고 기다리고 기다려서 언제나 돌아올까, 언제나 바로 설까 그렇게 기다리셨지만 이제 죄악이 가득 차게 되니까 드디어 이제 매를 들고 때리시게 됐는데 그것이 바로 홍수 심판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그 자녀의 죄를, 인간들의 죄를 결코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결단코 그냥 두시지 않으신 분이셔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오늘 이 명절 끝날에 또 사순절 첫 번째 주일에 경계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됨을 또 지난 명절 기간에도 흐트러진 우리의 모습들을 점검하고 바로 세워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녀에게 경계를 주셔요. 우리가 잘못되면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너 지금 잘못되고 있다 사인을 주시죠. 그런데도 아무렇지도 않게 계속 잘못되면 그 다음에 회초리를 꺼내십니다. 때렸어요. 뭐 회초리 정도야 괜찮아요. 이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대막대기를 꺼내시죠. 그래도 말을 안 들으면 이제 몽둥이를 꺼내십니다. 어쩌실 겁니까? 참으로 두려워요. 우리 이 그리스도인들의 착각, 잘못될 수 있는 가장 아주 중요한 사건 하나, 일 하나가 죄에 대한 우리의 태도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데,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죄의 용서함에 대한 기쁨과 감격 때문에 죄의 두려움, 죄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를 잊어버려요. 죄를 짓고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구원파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죄를 사함 받았으니 죄 용서를 기도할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주기도문도 안 해요. 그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옵시고, 이 구절 때문에 주기도문도 안 해요. <laughs> 그리고 모든 죄를 사함 받았으니 자유함을 얻자고 그냥 좋다고만 하고 있으니 그게 신앙인이 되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의 은혜를 알았다면, 십자가 보혈의 그 사랑과 은혜로 죄 사함을 받았다면 이제는 우리의 양심이 더 예민해져서 작은 허물도 아파하고, 그래서 성자들은 고백록을 쓰고 정말 하나님 앞에 더 반듯한 자녀로 서기 위해서 자신을 의무감이 아니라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를 아름답게 드리기 위해서 힘쓰는 그 태도가 아버지의 사랑을 아는 자녀의 태도입니다. 사랑하는 강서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의 징계를 두려워하십시다. 그 징계는 우리들의 허물을 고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더 깊은 사랑임을 깨닫고 예민한 영적 감각으로 우리의 삶을 점검하고, 또 명절 끝날에 욥처럼 우리의 자녀들이나 우리의 모습들이 혹 흐트러지지 않았는지 점검하고 이 시간 우리의 삶을 반듯하게 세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은 원하고 원하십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모습을 가르쳐 주시는데 어떤 모습을 가르쳐 주시냐면 용서하는 아버지이심을 가르쳐 주십니다. 홍수전에 하나님은 노아 가족을 살리시려고 방주를 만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홍수 후에는 그 노아 가족들에게, 인류를 대표한 노아 가족들에게 약속을 말씀으로 해주셨어요. 그걸 언약, 말로 주시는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그 언약의 증표로 구름에 무지개를 세우셨습니다. 무지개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증표인데요. 그 언약의 내용인즉슨 다시는 너희들을 물로 멸하지 않겠다 하시는, 사람을 용서하시고 사람을 살리시는 사랑의 약속이었습니다. 하늘에 새겨주신 은혜로운 선물이 무지개입니다. 사랑하는 강사 여러분, 하나님의 용서는 이렇게 인류를 용서하시고 무지개를 세우신 하나님은 죄의 세력에 굴복해가지고 우리를 용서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당신의 자유로운 결단으로 인간의 죄를 용서하기로 결심하시고 참으로 죄인들을 살려내시고자 하는 그 사랑의 결단으로 무지개 약속을 우리 인류에게 주셨습니다. 더더욱 구약 이 창세기 9장의 무지개 약속은 먼 훗날 우리로서는 이미 이루어진 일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상징으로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유명한 화가 샤갈은 이 창세기 9장의 사건을 그림으로 그렸는데요. 집에 가셔서 한번 노아와 무지개라는 그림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나올 거예요. 화폭의 왼쪽 끝에서 오른쪽까지 한 중앙을 무지개가 이렇게 딱 그려져 있는데요. 그 무지개, 샤갈이 그린 무지개는 하얀색이에요. 하얀 무지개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그 무지개 한 중앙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날개를 가지고 계시는데, 날개 오른쪽 날개가 무지개를 안고 있는데 그 날개가 빨간색인 거예요. 핏빛이 들어있는 거예요. 하얀 무지개에 핏빛이 물들어 있는 그림. 그 그림이 샤갈의 그림입니다. 샤갈은 그 무지개를 예수님으로 그렸습니다. 사랑하는 강서가족 여러분, 우리 주 예수님은 참으로 이 땅에 구원의 무지개로 오셔서 당신의 피를 흘리셔서 물과 피를 쏟으심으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온 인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복음 사건이죠. 예수님의 십자가는 복음 사건, 사랑의 사건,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하는 증거로 주신 증표가 십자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시대의 무지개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의 가슴에 새겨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증표, 사랑의 증표, 무지개입니다. 십자가 무지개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그러기에 이 무지개는 사랑의 증표이죠. 노아 이후에 인간들은 하나님 생각하면 두려웠을 것이고, 이제 비만 조금 내리려고 해도 또 홍수, 이렇게 아주 트라우마에 잡혀 있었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온 세상이 물로 홍수로 다 범람해서 죽었던 그 경험을 유전인자 속에 새겨가지고 있었을 것이니까요. 사실 신화에 보면 모든 민족의 신화 속에는 대홍수의 그런 신화가 있어요. 노아 홍수의 그 경험이 인류의 역사 속에, 인류의 그 생각 속에 스며 있는 것이죠. 그래서 비만 오면은 겁이 나고 그랬을 텐데요. 놀랍게도 인류의 4대 문명의 발상지들은 다 강입니다. 강을 끼고 되었습니다. 우리 조선도 이제 한강을 끼고 발전했죠. 고려시대는 대동강. 다 강을 끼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처음에는 두려웠겠지만 무지개를 보면 아, 하나님의 언약이 생각나고, 또 그렇게 살다 살다 보니까 정말로 하나님 심판이 이제 물로 내리지 않고, 그래서 경험과 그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 이제 자신들 생각에 괜찮겠다 확신을 하고 강 중심의 문화를 발전시켰겠죠.
사랑하는 강서가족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무지개는 언약의 증표로서 그냥 우연히 떠오르는 자연현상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보면 철저히 하나님의 의지로 되어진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창세기 9장 10절에서 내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언약을 세우겠다. 11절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겠다. 12절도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하고 말씀하십니다. 13절에서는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다. 이것이 바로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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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무지개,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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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언약. <coughs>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당신의 의지로 무지개 언약을 세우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이 강력한 의지로 작용하여서 우리를 살리고자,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자 그렇게 결단하신 사건이, 그런 증거가 바로 무지개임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하늘에 걸린 무지개는 우리 인간도 보고 아, 하나님의 언약을 생각하게 했지만 우리 문맥을 잘 살펴보면 사실인즉 하나님께서 보시려고 하신 거예요. 너희들과 세운 언약의 증표는 이것인데 구름 속에 있는 그 무지개를 내가 보면 아, 내가 저 인간들에게 멸망시키지 않기로 했지, 이 언약을 기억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시려고 하신 거예요. 그럼 우리들에게는 뭘 주셨습니까? 언약을 주셨어요. 그렇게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하시는 말의 약속을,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늘의 무지개도 바라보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말씀으로 주신 하나님의 말씀, 언약, 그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주셨기에 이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우리의 삶을 힘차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강사 여러분, 사랑은 사람을 살립니다. 사랑을 확신하는 자녀는 절대 잘못되지 않습니다. 잘못되었어도 돌아옵니다. 왜냐하면 사랑을 알기 때문에, 내 어머니, 내 아버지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기 때문에 잘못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가난한 아빠가 자녀들을 기르면서 과자 하나도 못 사주고 길렀대요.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문구점에 가니까 아주 특별하게 생긴 예쁜 연필이 있는데 그 연필을 주고 싶었어요. 특히 초등학교 다니는 딸내미한테 주고 싶어서 망설이다가 연필을 사가지고 딸에게 선물을 했답니다. 그런데 생전 선물도 안 주던 아빠가 연필을, 특별하게 연필을 주었는데요. 몇 년 후에 그 딸 책상에서 그 연필을 발견했어. 알고 보니까 그 딸은 아빠의 사랑의 연필을 가지고 이건 보통 연필이 아니잖아요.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신 증표라고 생각하고 그 연필을 간직하고 열심히 공부하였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아는 자녀, 그게 어떤 표현이든지 간에 그 확신을 가진다면, 그 증표를 가진다면 그 자녀는 열심히 공부할 것이고, 뭐 공부 안 하더라도 자신의 삶을 반듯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꼭 죽을 사람이라도 사랑의 말 한마디가 그를 살릴 수 있어요. 한강에서 뛰어내리려고 하던 사람이 가다가 그 전화, 생명의 전화를 전화 한 통이라도 해보고 죽고자 전화를 걸었더니 상담자가 이렇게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사랑 줄 때 죽을 각오를 이제 살 각오로 바꾸고, 그래 내가 죽을 각오를 하면 뭘 못할까, 살 각오로 살아나는 경우들이 적지 않지 않습니까? 사랑의 말이 그렇습니다. 모든 걸 포기하고 절망해버린 사람이라 할지라도 사랑하는 사람이 희망을 주고 위로하고 사랑의 말을 할 때 그는 다시금 용기를 내고 꿈을 품고, 또 사랑하는 우리 어린 자녀들도 그렇게 사랑으로 주시는 말씀에 힘을 얻고 다시 도전하고 마침내 승리하지 않습니까? 실패하지 않은 사람은 성공해도 성공이 아닌 거예요. 실패를 경험하고 그 실패를 뚫고 일어나서 전진할 때 진정한 승리를 얻는 것이죠. 그러기에 실패한 자녀들이 할지라도 우리는 사랑으로 축복하고 격려하고 희망을 주어야 할 것입니다. 또 우리 성도들 간에도, 또 우리 가족 간에도 이번 명절에도 여러분들 어떠셨는지요? 사랑의 말이 얼마나 귀한지. 지난 수요일 우리 말씀 연구에 우리 목사님들은 명절인데도 모였습니다. 그런데 모인 목사님들 중에 정말 아주 그 군인 같은 목사님이 있어요. 근데 그 목사님이 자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자기에게 트라우마가 있대요. 어린 시절에 부모님을 여의고 10살 때 형님 댁에 얹혀 살았는데 얼마나 가난하겠어요. 너무너무 가난해서 먹을 것도 없고, 그리고 또 형수는 시집와서 자식 같은 시동생 또 길러야 되는 이런 입장에서 형수님이 살림을 하기 위해서 너무 엄하셨나 봐요. 뭐 좀 먹으려고 그러면 그만 먹어요! 막 이렇게 한다든지 이렇게 아주 윽박 지르는 형태의 말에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어른이 됐는데도 형수 나이의 아줌마만 보면 가슴이 뛰어. 말도 못하고.
이분이 신학을 하고 전도사가 돼서 교육전도사가 됐어요. 우리 교회는 교육전도사님들도 이제 지금은 없지만 이렇게 전도사님으로 다 똑같이 애우해 주는 그런 교회잖아요. 근데 대부분 교회는 교육전도사는 전도사도 아니야. 아주 우습게 생각한 모든 분들이. 그런데 열심히 일하고 이제 점심 때 늦었어요. 늦어가지고 주방에 갔는데 형수 연배 권사님이 딱 계신 거예요. 겁이 나가지고 말도 못하고 주눅이 들려가지고, 아니 트라우마에 빠지면 이상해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그 형수 연배 권사님, 전도사님 꼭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전도사님, 점심 진지 잡수셨어요? 안 드셨으면 제가 차려드릴게요. 생전에도 들어 나 같은 사람에게 점심을 진지라고 말씀하시면서 형수 연배 권사님이 점심을 차려주신다. 그래가지고 어리버리하고 있는데 점심을 딱 차려주셨대요. 지금 30년이 넘는 세월의 기억입니다만 그걸 기억하면서 그때 그 권사님이 형수연배 그 권사님께서 점심 진지 다 드셨냐고 이 하찮은 교육전사에게 대접을 해주실 때 자기 마음의 깊은 상처가 거의 다 싹 치료되는 걸 느꼈대요. 아마 그 권사님 우리 민권사님 같았나 봐. 점심 진지 차려드릴까요? 이렇게 했으니까 이제 왔어요? 밥 없어요. 가서 라면 사 먹으세요. 이렇게 할 텐데 우리 차려드리는 거예요. 그 말 한마디, 따뜻한 사랑의 그 말 한마디가 목사로 하여금 평생 잊지 못할 사랑의 사건으로 기억돼서 지난 수요일 아침에 고백합니다. 나는 그때 많이 치료가 됐다. 사랑하는 강사 여러분, 그런데요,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느 한 권사님의 따뜻한 말보다도 더 뜨겁고 더 깊고 큰 사랑으로 우리를 위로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 66권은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자상하신 그리고 깊고 깊은 사랑이 담긴 은혜의 말씀들입니다. 이 말씀이 있는 한 우리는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습니다. 포기할 수 없습니다. 전진할 수 있습니다. 더더욱 예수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구름의 무지개도 주셨지만은 우리들 가슴 안에 십자가를 무지개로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로 언약의 증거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오늘 이 명절 끝날에 우리는 늘 특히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인데요, 예수님 십자가를 무지개로 마음에 간직하고 힘들면 십자가 무지개를 바라보고 주님이 주신 그 사랑의 놀라운 사건, 복음 사건을 기억하고 힘을 내어 살아가십시다. 뿐만 아니라 늘 하나님의 말씀 성경 66권 속에 새겨진 그 따뜻하고 그리고 때로는 꾸짖기도 하시지만은 그 깊은 사랑을 담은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을 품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전진하고 실패를 딛고 일어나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